첫 번째 LG랑 삼성. <clears throat> 2시 경기죠. 솔직하게 말해서 어제 매치업 차우찬 대 백정현일 때는 삼성이 정배를 받았어요. 근데 차우찬에서 켈리로 바뀌니까 LG가 정배입니다. 차우찬과 켈리가 그렇게 차이가 나나요? 예. 그럼 백정현은 도대체 어느 정도 기준점을 줘야 되는 거야? 예. 근데 백정현 제가 어제도 말했다시피 6월에 어쨌든 간에 MVP 후보입니다. 6월달에 한 점밖에 안 줬어요. LG한테 좀 약하고 특히 유강남한테 약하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렇게 호구 취급할 수 있는 투수가 아닙니다. 지금 시국에. 예. 게다가 지금 LG가 잔머리를 굴렸죠. 나름. 자기 딴에는 켈리가 차우찬보다 나으니까 백정현한테 뱅뱅을 붙이고 2차전 아마 삼성 이승민일 텐데 거기 날로 쳐먹는 거죠. 차우찬 대 이승민. 이승민은 사실 누가 나가도 엔간하면 이긴다는 마인드죠. 예. 그래서 이거 LG의 목표는 2승입니다. 더블헤더를 싹쓸이하는 게 목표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은 예, 뷰캐넌 대 정찬헌. 거기서 약간 좀 뽀록성 반반 치킨을 노리는 거지.
제이슉세븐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예. 현실적으로 참 애매하다. 예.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약간 양아치 맨키로 이렇게 더블헤더를 특히나 둘 다 처먹으려고 이렇게 약간 좀 큰 욕심을 부리는 애들은 혼나요, 보통. 예. 더블헤더는 1승 1패 기본에서 2승 되면 좋은 거고 아님 말고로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물론 여기에 뭐 더블헤더가 7이닝짜리 경기는 아니지만 예, 지금 물부도 보세요. 오늘 메츠랑 필라도 사이좋게 1승씩 나눠 먹는 거. 예. 더블헤더는 1승씩 나눠 먹는 게 좋아요. 2차전 삼성이 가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 이승민, 라팍의 이승민은 가망이 없어요. 제가 봐도. 예. 이게 그나마 뭐 물부처럼 7이닝짜리 게임이면 한 바퀴 돌리고 바꿀 수라도 있지. 예. 현실적으로 2차전에 가망이 없는 삼성은 여기에 몰빵을 해야 됩니다. 백정현한테 모든 힘을 실어줘야 돼요. 상대가 갤리던 켈리던 칼리던. 예. 현실적으로 이 경기는 9.5나 줬기 때문에 사실 언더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언더가 개정배죠. 예. 9.5나 줘가지고 언더가 개정배가 됐네요. 하지만 but 아까 말한 것처럼 나눠 먹기를 실현하려면 2차전은 내가 봐도 아무리 봐도 가망이 없다. 예. 1차전에서 올인을 치는 것이 낫다. 1야도 유튜브에 올렸을 텐데 내가. 3% 나겠습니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추천 안 누르면 네 인생이 정지훈입니다. 예. 바닥바닥 누르세요. 예. 일단 롯데 대 두산.
최영환 대 김민규. 사실 네임밸류는 개쩔이지만 둘 다 최근 경기들을 잘 던졌어요. 잘 던졌습니다. 하지만 but 니네가 언제부터 잘 던졌다고. 예. 솔직히 말해서 최영환은 친정팀이죠. 한화 상대로 잘 던진 거기 때문에 불합격입니다. 한화 상대로는 개나 소나 잘 던져요. 예. 그 다음에 김민규 KT한테 잘 던졌기 때문에 의문은 돌지만, 그래서 롯데가 어제 로켓을 털어놓고 김민규를 못 털면은 씨발 고소해야 됩니다. 예. 이 새끼들 진짜로 고소해야 돼요. 예. 로켓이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다시피 올 시즌에 한 번밖에 딱 2점 이상 준 경기가 없는데 어제 롯데한테 털려버렸어요. 근데 그런 대단하신 우리들의 로켓 발사까지 털어놓고 김민규를 못 턴다. 좆대 빠따밖에 없는 새끼들이 진짜 혼나야 됩니다. 그리고 가뜩이나 어제 그렇게 크게 이기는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구승민 내고 그 롯데 불펜의 현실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5대1, 6대1 정도는 역전당할 것 같잖아. 불안해요. 예, 5점 차, 6점 차인데도 필승조가 나와야 될 것 같아. 그게 롯데 불펜입니다. 예. 근데 오늘 최영환 일단 이닝을 못 먹어요. 두산이 어제 점수를 못 냈지만 상대가 스트레일리입니다. 그래도 인정해줘야 될 투수예요. 오늘은 인간적으로 최영환도 털 수 있고 그 뒤에 불펜들은 cute guy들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정말 놀랍지만 양팀이 팀 타율 1, 2등이거든요. 심지어 롯데가 1등입니다. 예, 롯데는 팀 빠따가 1등인데 최하위권에 있죠. 아주 대단한 팀이에요. 예. 뭐 두산도 올해는 딱히 할 말은 없지만 거의 뭐 일수강점기 수준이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해요. 김태형이 박건우를 2군에 내린 거는 나쁘지 않은 생각이라고 봅니다. 약간의 뭐랄까 징계성으로 떨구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거기서 끝났어야 돼. 그 다음에 언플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냥 박건우를 내렸으면은 거기서 그냥 쿨하게 멋있게 끝나는데 그냥 박건우 돌아와서 다시 잘하겠지 열심히 해라 약간 이런 의미인데 너무 언플을 많이 해서 그냥 박건우를 씹새끼를 만들어놨습니다. 예, 거의 뭐 박건우 이제 다음부터 이제 1군 올라와도 실책을 하거나 약간의 좀 아쉬운 플레이만 나와도 저 새끼 또 나사 풀렸네 나태해졌네 이제 이들이 무조건 나오거든요. 예. 그렇지, 게임하기 싫지 하면서 또 2군 가라 드립 존나 나옵니다. 예. 지금 이학주가 나올 때마다 실책 하나 할 때마다 무한, 그냥 삼성이 실책 하나 할 때마다 그냥 무한 이학주 드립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이제는 거의 프레임이 씌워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박건우는 FA 어차피 무조건 딴 팀 갑니다. 그리고 그 기점으로 해서 두산이 지금 타격도 안 풀리고 게임도 안 풀려요. 예. 좀 어지럽지만 그래도 빠딴이 있으니까. 예. 아, 손이 바들바들 떨리네. 예. 두산승이 오버하겠습니다. 주력 쓰리펄 재빠꾸.
그치? 박건우 어차피 뭐 FA 남을 이유는 없죠. 냉정하게 말해서. 예. 돈을 지를 팀은 많으니까. 외야 겹빠지면 한화 같은 데 가면은 얼마나 푸근하게 살겠어. 아니 뭐 막말로 진짜 지르는 김에 NC 같은 팀이 또 지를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김정빈 대 강윤구. 와, 강윤구 선발. 그래서 이거 내가 오늘 누구였지? 민혜인가? 민혜 때도 내가 말했지만 강윤구가 최근에는 불펜으로 많이 나왔죠. 1군에서. 뭐 옛날에 그 넥센 시절에야 선발로 돌았지만. 예. 그래서 이게 선발일까 불펜일까 보니까 2군에선 선발로, 불펜으로도 나왔지만 최근엔 선발로 나왔더라고요. 예. 결국에는 강윤구를 믿어야 된다는 소린데 매우 헤드에이크가 심하게 옵니다. 그러면 2군에서는 방어율이 1점대예요. 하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2군 1점대가. 예. 2군에서는 강윤구면 여포죠.
광고 보기 싫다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구위가 140 후반대 좌완의 빠른 공인데. 예. 2군에서는 그 정도면 개깡패지. 예. 그래서 2군은 버티는데, 근데 강윤구의 최대 약점이 뭡니까? 구위가 약한 건 아니에요. 항상 제구력이 문제입니다. 멘탈이랑. 예. 아, 윤구를 믿을 바에는 역겹지만 차라리 영규를 믿는다. 예, 그런 느낌이지. 예. 그래도 아유, 둘 다 볼질러긴 한데 좀 느낌은 다르지만 윤구는 믿을 수가 없다. 그리고 어제 SSG랑 NC랑 싸우는 거 보면 알겠지만 그냥 영원의 따따전 진짜 일기토 오지게 뜹니다. 예. 지들끼리 엎었다가 뒤집었다가 조랄 염병을 해요. 서로 불펜이 못 버텨요. 불펜에 사람이 없습니다, 서로. 예. 그리고 손을 선발도 김정빈 대 강윤구. 어제 우완 버전에서 오늘 좌완 버전으로 바뀐 거예요. 별 차이 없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둘 다 잘 던지기 쉽지 않다. 빠따가 좋아서. 예. 이 경기도 참 어제 김상수가 그거 두 점 못 지키는 거 보면서 정현한테 끝내기 주는 거는 진짜 토악질 나오긴 하지만, 아휴, 이것도 오늘도 빠따전 갑니다. 예. 사실 정현 정도면은 애초에 마무리가 SSG가 김상수가 아니라 마무리 카드가 서진용이나 하재훈이었으면 그냥 사실 가운데 직구 꽂아도 돼요. 가운데 직구 꽂아도 되는데 그 마무리는 그래서 구위가 좋아야 된다는 거야. 그런 클러치 상황에서 풀카운트 만루 몰렸을 때 한가운데 직구를 넣어도 최소한 장타를 안 맞거나 히플용, 아니면 삼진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공의 힘이 있어야 되는데 상수 직구는 가운데 들어가면은 막말로 끝내기 만루포 쳐맞습니다. 예, 그치. 진짜로 개처맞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거나 변화구를 떨궈야 돼요. 근데 마지막에 패스트볼이 땅바닥에 처박혔죠. 예. 자기도 직구를 근데 존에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변화구로는 자신이 없어. 근데 존에 직구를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아. 그럼 쫄보 마인드니까 안 되지. 이미 그 전에 쳐맞았잖아. 예. 그래서 마무리는 구위가 있어야 된다. 예.
그거에 딸려 나와주길 바랬겠지. 그렇게까지 처박힐 줄 지가 알았겠냐. 예. 나름 자기 생각에는 몸쪽이나 낮은 쪽에 존나 기가 막히게 투심을 하나 딱 꽂아가지고 헛스윙 삼진을 잡겠다는 머리를 그렸겠지. 하지만 현실은 제시카 패대기. 예. 그 다음에 기아 대 키움. 아, 최근에 요새 한국 국내 야구가 물보도 그렇고 똥배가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광 똥배가 나왔네요. 1.22. 정말 더럽게 한번 생각해봐도 됩니까? 이 경기는. 사공명진이 반갑다. 미안하다 친구야. 예, 올킬 드립 치다가 뒤졌네. 예. 아, 일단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예, 제가 딱 말하는데 키움이 어제는 물론 이겼지만 7대0에서 7대5까지 따라붙는 거 봤잖아. 기아한테 약간 4대가 안 맞아요. 뭐 14대5까지 도망갔지만 홍상삼이 사람이 아니라서. 아, 또 벤츠 형님 반갑습니다. 와, 그걸 보면서 느꼈어요. 기아가 정말 사람이 아니다. 제가 어제 말했죠. 4점은 넘길 것 같다고. 5점 냈습니다. 근데 졌어요. 예. 14점을 줬으니까. 키움이 어제 좀 많이 낸 것도 있고, 내 대가리 속에 PTSD의 그러니까 내 대가리 뇌세포가 지금 말하고 있어. 지훈아, 요키시가 나온 날은 정배 가면 안 돼! 지금 내 대가리 속에 있는 PTSD가 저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키움 벌레 새끼들 요키시 나온 날 개정배 받잖아요. 한화전, 기아전, 롯데전. 내가 생각할 때 이긴 날보다 진 날이 더 많아요. 이유는 알 수가 없어요. 키움이 갑자기 그날 개같이 못합니다. 빠따가 안 터지거나 실책을 존나 하거나. 요키시가 나온 날에 벌레 같은 주작 경기가 솔직하게 나와요. 예. 솔직히 상대가 기아에다가 김유신에 지금 가뜩이나 박준표까지 부상으로 빠졌어요. 불펜이 없습니다. 뭐 장현식 2이닝, 정해영 2이닝 해야지 뭐. 이기려면. 굴려야지 뭐 어떡해. 예. 솔직하게 말해서 이론상으로는 정상적인 시선으로는 못 이겨요. 요키시 대 김유신, 기아 대 키움. 근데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썩었다라는 마인드를 가질 거면,
베이시스트 샵님 동영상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왕에 이런 벌레 같은 마인드를 가질 거면, 예. 씨부레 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예. 어차피 요새 말이 안 되는 일 많이 벌어지잖아요. 뭐 놀랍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저 기아 프렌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예. 솔직히 프렌만 가도 두 배야 이거. 예. 역배까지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예. 기풀 8.5니까 오히려 9.5를 안 주고 8.5를 줬기 때문에 언더하겠습니다. 기풀 언하겠습니다. 예. 국야는 더럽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예. 국야는 얼마나 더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예. 제가 어제 이민호는 무조건 턴다 그랬죠. 바나나 이론. 정지훈의 바나나 이론. 거의 그 어제 그 명강입니다, 여러분들. 못 들으신 분들은 다시 보기로 꼭 들으세요. 예. 진짜 이민우 바나나 이론은 진짜 역대급 강의니까 들으시고요. 하지만 but 예. 김유신한테는 그 냄새가 안 납니다. 예.
주력 시계 가도 되냐고? 국야를 시계 가는 건 난 항상 추천하지 않아. 물부는 꼴터라도 뭐 시계 갈 수는 있는데. 마카롱이 어서 오고. 예. 아, 씨부레. 오늘 별풍선 터진 것 절반 이상이 그냥 옛날에 터진 거 지금 들어와서 뜬 거네. 예. 그럼 이거는 오늘 걸로 쳐지나? 풍투데이에? 눈물이 나네. 예. 딱 말해. 가 말어 가지 마. 평소처럼 가 적당히. 예. 씨, 오늘따라 이렇게 예민해져 슈어저 저거. 예. <clears throat> 당신 1냐나가. 예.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나는 살면서 국야의 승부라는 걸 가본 적이 없다. 근 2년간. 예. 오늘 국야 막말로 내가 3폴로 아까 그 배당을 보니까 물론 나는 2폴 2폴씩 같지만 3폴로 배당이 굉장히 고배당이거든요. 2폴도 고배당이지만 절대 금액을 올릴 이유가 없어요. 오늘 경기는. 예. 3폴로 갔는데 6배가 넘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배당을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금액을 올릴 이유가 없어요. 3폴에 6배면 거의 축구야. 예. 오늘 상큼발랄하게 찍어놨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빅핑거성님 반갑습니다. 국야는 패스, 당연. 김민우 주의 우삼. 아, 씨부레 내가 뭐 아웃사이더도 아니고 씨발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을 찾냐 이 새끼들아. 마데카솔 발라라. 퀵 기둘. 보냈음. 하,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적어놔야지. 어? 슈어저 형님한테 보냈나요 제가? 그러네. 쌀이. 아니 둘 다 빨간색이라서 헷갈렸어. 예. 근데 형님 미션 받으셨으면은 예, 쪽지값 좀 주시기 바랍니다, 형님. 예. 형님 쪽지 받으신 김에 쪽지값 좀 주실래요? 예.
자, 마지막에 그 다음에 KT 대 한화. 오늘 국야는 정말 삐뚤어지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졸라 삐뚤어지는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소형준 대 카펜터. 제가 카펜터 이론을 말했습니다. 항상 말하잖아. 데스파인의 이론은 뭐다? 4일 쉬고 나왔을 때만 간다. 카펜터 이론은 뭐다? 이 새끼는 처음 본 새끼는 일단 못한다. 다만 두 번째 본 순간부터는 반반치킨이다. KT가 처음 만났을 때 7이닝 무실점을 했습니다. 카펜터가 7이닝 1피안타. 압도했어요. 그날 심지어 한화가 정배받았습니다. KT한테. 나 살다 살다 한화가 KT한테 정배받는 거 처음 봤어요. 근데 이겼어요. 그래도 대참사 안 벌어지고. 예. 근데 카펜터가 결국에 두 번째 만나죠. 예. 두 번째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해서 카펜터 이론상으로 오늘은 좋진 않아요. 쳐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KT 타선을 봤을 때 어제도 장시환이 그렇게 볼질을 하는데도 3볼넷 무득하고 이질하는 거 봤을 때 KT도 지금 결정력이 고자예요. 강백호랑 배정대 빼면은 해결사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특히나 카펜터 같은 자완을 털어줘야 될 유한준, 장성우 이런 애들이 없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두 번 만나도 카펜터 오늘은 퀄스는 찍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예. 그리고 어제 하루 쉬었어요. 어제 제가 KT를 그래도 5번이라도 가는 이유는 뭐냐? 강재민이 못 나오니까. 근데 오늘 하루 쉬었으니까 강재민 나올 수 있거든요. 예. 카펜터가 퀄스만 찍으면은 삼성전 때도 봤다시피 이 새끼들은 지고 있어도 다 나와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나마 좀 좋은 불펜이라고 쳐야 되는 친구들 나옵니다. 재민이 또 굴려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비빌 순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예. 저는 개인적으로 소형준도 근데 뭐 최근에 나쁘지 않고, 근데 소형준을 너무 많이 만났어 한화가. 예. 벌써 이번 시즌에만 네 번째 봅니다. 뭐 지긋지긋해요 이 새끼들. 뭐 씨발 뭐 이거는 뭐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막말이고 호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씨발에 뭐 지명을 때린 것도 아니고 뭐 벌써 3달 만에 네 번을 만납니다. 예. 어지러워요. 예. 한 풀어나겠습니다. 씨발 새끼 지가 잘못 보내놓고 왜 그러냐고? 원래 그런 세상 아니야 여기? 예. 뭐 한두 번도 아니고 인생. 예. 어제 100개 쏘고 주력을 투포를 받으신 게 아니라니까요, 한팔락과 교수님. 예. 인과관계가 잘못됐습니다. 예. 신청을 하실 수는 있는데 신청을 하시고 맞으면 쏘셔야 돼요. 예. 100개를 쏘고 받은 게 아닙니다. 예. 인과관계를 정확하게 하세요. 제가 봤을 때 왠지 맞아도 먹튀할 것 같아서 보내기가 매우 싫은 저 채팅인데. 예. 신청은 가능합니다. 예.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후, 어질어질하네. 방금 저 얘기 하지 않았냐? 그렇지. 방금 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카펜터 얘기는 내가 방금 똑같이 한 것 같은데.
어질어질하네. 예. 아, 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예. 아, 인생이 어지럽네요. 예. 바딱바딱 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휴, 씁쓸하다 씁쓸해. 두산 뭐 했냐고? 두승업. 그 미션 관련해서는 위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두승업. 100개를 쏘고 받아가는 식이 아니라 미션은 후불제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회원 가입 개념으로 그냥 100개 이상 쏘라는 거지. 사실 100개도 아니고 70 되겠죠? 정확하게 말하면. 예. 안 끊었나? 끊어야지.